마음들을 오늘 다 버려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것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금년에 누구를 미워했고 누구를 싫어했고 하는 거, 그런 마음들 다 버려야 돼요. 깨끗한 마음으로 만드는 것이 첫 번째예요. 이거 우리 부지런히 해야 돼요. 지금 일하라니까 무슨 뭐 이 종이 줍고 신문지 줍고 뭐 이런 거, 그것도 물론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마음밭을 가꾸는 겁니다. 그래야 왜 좋은 밭에 좋은 곡식이 나게 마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딸 수 있는데 우리 밭이 깨끗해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비우는 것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이고, 그 다음에 열심히 걸어서 우리 운동도 부지런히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친구 간에 많이 만나야 돼요. 요사이 우리 제가 우리 손자 지금 오 학년인가 우리 그런 놈이 있는데 우리 집에 와도 대화할 시간이 없어요. 왜 그런가 하니까 혼자 컴퓨터 가지고 뭘 하는지 그것만 들떠보고 내 얼굴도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는 그만 몰라요. 이게 오늘의 굉장히 문제입니다. 우리는 어른들은 그런 것 안 해도 되잖아요. 뭐 해야 돼요? 대화를 하면서 서로 인간관계를 잘 맺어야 돼요. 관계 맺는 거, 이 관계 맺기 운동을 해야 돼요. 누가 관계 맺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이 관계를 잘 맺는 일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친구 많은 분이 부자예요. 뭐 물론 이제 친구 중에도 안 좋은 친구도 있지만은 내가 좋은 친구면 대해주면 되잖아요. 나쁜 친구가 있으면 내가 좋은 친구, 내가 가까이 가면 되거든요. 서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이런 일을 만들어야 돼요. 얼마나 좋아요. 그게 너무너무 좋은 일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뭔 일이냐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것이 뭔가 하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어릴 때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가지고 목수일도 하셨고 또 서른 살 이후부터는 공생애 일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그런 모든 일을 다 하시고 하셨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셨거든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이제 무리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일을 합니까? 라고 물었거든요. 그럴 때에 예수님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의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그 얘기를 하셨을까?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자신을 나를 믿으라는 표현을 쓰기 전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 자, 아까 우리 어, 얘기를 했을 때 흙토에 하나님이 잠깐 숨 쉬는데 거기 기를 불어넣음으로 사람이 되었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아담 이후에 하나님이 금하신 법을 어겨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어요. 죄인이 되었는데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있는 비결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믿으면은 의인이 돼요. 우리가 지금 걸어다니고 밥 먹고 뭐 이제 배울 수 있고 이러니까 나는 사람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에덴 동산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거역에서 쫓겨났거든요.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우리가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에덴 동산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 비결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자녀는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믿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아까 우리 노래 불렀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 믿으면 영생한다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음, 지포자 보면은 어, 숨 쉬는 것 만들어 놓고 망할 망자 있어요. 망할 망자에 혹이 하나 그 숨쉬게 두면은 지포자가 되어지는데 흙을 떼버리면은 망할 망자가 되어져요. 망하는 건 없어진단 말입니다. 없어진다는 말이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다. 사망하게 될 때에 그래 되어져요. 그러니 우리는 없어질 돼야 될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우리 인생은 요사이 우리 백수시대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백 년 못 살고 세상 떠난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백 세 이상 사는 분은 손가락으로 세알 정도밖에 안 되어져요. 우리가 너무 연약한 존재고 너무 부족한 존재고 너무 허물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산 날 동안에 농사도 지어야 되고 뭐 들에는 뭐 자녀도 돌봐야 되고 하는 일 많지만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겁니다. 믿으면은 영생하게 되니까요. 영원히 살게 되니까 일을 하고 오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오늘도 우리 뭐 이제 뭐 오셔서 노래도 부르고 뭐 박수도 치고 이것도 좋지만은 더 좋은 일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그거밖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멸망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꼭 영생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도록 일을 부지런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 우리 어떤 사람들은 갑질하는 분들 많아요. 나는 돈이 많다, 나는 많이 배웠다, 나는 이쁘다, 나는 뭐 힘이 세다 자랑하는 사람들 많은데 아무리 자랑해도 별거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흙먼지에 지나지 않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친구야. 옆 사람 보면 친구야, 너는 흙이다.
친구야, 친구야, 너는 흙이다.
나도 흙이다.
나도 흙이다.
별 볼 일 없다.
별 볼일 없다.
흙이 무슨 뭐 별 볼 일 있어요? 만드는 대로 돌아가는 게 흙인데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이 바로 그렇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때로는 아파요. 때로는 배도 고파요. 때로는 짜증도 나요. 때로는 스트레스도 받아요. 그런데 그거는 살아가는 한 과정이에요. 우리 길 가다가 돌뿌리 찰 수도 있잖아요. 저도 돌뿌리 차고 몇 번 넘어져 봤어요. 그런 경험 다 있을 거예요. 또 뭐 가다 보면은 타이어도 그 저 못에 찔려가지고 펑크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고무 찔긴데도 별 수 없이 못 하나 찔리니까 펑크가 나요. 우리 인생 그래요. 어떤 사람은 젊을 때 암이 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또 이 감기가 진해가지고 뭐 죽기도 하고, 사람 사는 게 별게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흙이라는 것은 겸손하라는 말입니다. 너 별 존재 아니다. 자랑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아니다.
예. 대통령 보세요. 나는 뭐 대통령 되면 뭐 진짜 용뺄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 대통령 치고 제대로 존경받는 분들이 없잖아요. 요새 뭐, 뭐, 그, 자기 계열만 막 굉장히 한 것을 뭐 떠벌리고 그렇게 하지만은 어느 대통령 치고 다 잘한 사람 없잖아요. 부자 치고 다 잘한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인생은 허무하다. 인생은 나그네 길은 정말 나그네로 별 볼 일 없다 살다 가는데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고향은 하늘나라거든요.
아멘.
지금 에덴 동산이라는 말이 밭전자를 에덴 동산으로 쓰기도 해요. 그럼 뭡니까? 이 밭전자가 안에는 열십자가 들어있는데 하나님이 울타리를 쳐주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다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에덴은 즐거운 곳, 행복한 곳, 기쁜 곳이거든요. 죄를 지어서 실낙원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이제는 복낙원이 돼요. 복낙원에 하는 비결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리라. 원래 하나님 만드신 존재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영원히 사는 겁니다. 영원히 사는데 아픈 것도 없고 병드는 것도 없고 우는 것도 없고 슬플 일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고 풍성한 거죠. 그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에 우리 모두 들어가야 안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참 여러분들이 참 감사해요. 왜 감사하냐? 아까 우리 노래 불렀습니다만은 우리는 배우고 믿고 그러려고 이곳에 오셨잖아요. 지금도 이 연세에 배우러 다닌다는 자체가 여러분들은 존귀한 분들입니다. 귀한 겁니다. 부지런히 배워야 돼요. 부지런히 배우는데 배워가지고 실행을 안 하면은 뭐합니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실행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열심히 배우시는 거 참 좋은데 부지런히 부지런히 배워서 우리, 우리만 천국 갈 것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에도 얘들아, 같이 예수 믿고 천국 가자. 그렇게 전하는 것, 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죠. 그게 일이란 말입니다. 뭐 지금 돈 벌이러 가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렇게 일하다가 하나님이 정성아, 너 이제 그만 살고 오너라. 그때, 그때는 어떤 때에 부르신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자다가 성경에 보니까 이랬어요. 밭에서 두 사람이 일하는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놔두고, 데려가는 건 죽었단 말입니다. 두 사람이 매를 갈고 있는데, 우리 요사이 여자분들 매 가는 사람 없죠. 이 매를 갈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리고 한 사람은 버려두고, 두 사람이 잠을 자는데 한 사람 데리고 한 사람 버려두고, 그러니까 뭡니까? 똑같이 안 간단 말입니다. 할아버지가 먼저 갈 수도 있지만은 어떤 집에는 손자가 먼저 가요. 아들이 먼저 갈 수 있어요. 부부간에도 남편이 먼저 갈 수도 있고 아내가 먼저 갈 수도 있고 다 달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숨이 끊어지면은, 숨이 끊어지면 영혼이 끊어진다는, 육체는 그대로 있잖아요. 하나님이 불어넣었던 영혼을 거두어 가시니까 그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 거두어 가실 때에 비록 육신은 땅에 묻혀서 있지만, 땅에 묻힌다는 건 흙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흙으로 하나 된다는 겁니다. 흙하고 친해지는 건 참 좋아요. 제가 어릴 때에, 뭐 많이 어릴 때도 아니죠. 이제 그 보리배로 부모님 따라서 같이 논에서 보리를 뱄는데, 베다가 낫으로 보리를 안 베고 손가락을 베었어요. 잠깐 조금 비어가지고 피가 나니까 엄마 피나요 하니까 보자 보자 하더니 흙을 문, 문질러 가지고 발라주고 꼭 쥐고 했더니 이제 괜찮다 이래요. 근데 흙이 살아보다 아무래져 버려요. 괜찮아요. 흙하고 친한 거 좋아요. 좋지만은 그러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흙을 만지다가 흙으로 돌아가는데, 혼은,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돌아갈 때는 그냥 지금은 우리 죽을 때는 영혼만 떠나가지만은 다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날이 와요. 그때는 영혼과 육체가 서로 만나가지고 완전히 변화된 몸으로 하늘나라 가는데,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이다. 이런 의미를 우리 꼭 아시고 이 뜻을 잃지 않고 우리는 배운 대로 믿고 실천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예, 예.
한번 제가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행복학교에서 사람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고 흙을 경작하다가 흙으로 돌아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꼭 새기며 우리는 자랑하지 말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옵소서. 우리는 흙으로 왔기 때문에 바람만 불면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을 불어넣으셔서 길을 불어넣어서 살게 하셨사오니 이제 흙으로 돌아가도 다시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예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간다는 이 확신을 잃지 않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저의 죄를 용서받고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저희 죄를 용서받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과 한 몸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과 한 몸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의 뜻대로 남은 시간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의 뜻대로 남은 시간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목사님이 지금 볼일이 있어서 조금 나가셨구만요. 어, 우리 오늘은 우리 이제 그 원대로 이제 촬영을 또 하셨는데, 어, 자, 그래서 우리 또 받아가시고요. 이, 이제 이천십구 년은 오늘 마무리하지만은 다음 주는 새해니까 새해에도 새 기분으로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많이 오셨는데 다음 주에는 오실 때 한 분씩 더 모시고 오세요. 뭐 여기 가득 채웁시다. 그렇게 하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지난주에 두 분이 감사금을 드렸는데 오늘도 우리 이점태 어르신이 또 예물을 드리셨어요. 좀 감사하죠. 우리 제가 한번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오셔서 이 하나님 말씀 들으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에 복을 주시고 이 예물이 아름답게 쓰여지게 하시고 남은 생에 건강하게 사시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삼백삼십 장 찬송을 한번 부르고 마치도록 해요. 어두운 밤 시대리니, 왜냐하면 지금 시간 해 금년에도 이제 밤이 가까워지면 우리 연령적으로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찬송을 한번 부르고 오늘 마치도록 그래 할게요. 어두운 밤 시대리니. <clears throat> 자, 우리 박수 치면서 시작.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밤이슬 때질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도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영의 비긴 별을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예, 우리 최원수 사장도 이제 그 지금 은퇴하신 후에도 전국을 다니면서 일하시거든요. 저도 지금 은퇴 후에도 아직도 일하거든요. 우리 뭐 지금 괜찮아요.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부지런히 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부지런히 일하다가 죽읍시다.
부지런히 일하다가 죽읍시다.
죽음 후에는 가고 싶어도 못합니다.
죽음 후에는 가고 싶어도 못합니다.
예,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행복학교 이천십구 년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시며 이곳에 와서 배우고 이곳에 와서 이 말씀대로 믿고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모든 분들 위에 또 자녀들과 가정 위에 이 행복학교를 전국적으로 이끌고 가시는 우리 최장로님과 모든 행복학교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아, 이 원대 제일교회는 노인행복학교를 시작한 지가 오 년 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어른들이 잘 따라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찬송도 잘 따라하고 완전 예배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또 특히 이 교회는 어, 목사님께서 은퇴 이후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또 앞으로 은퇴를 앞두고 계시는 목사님들도 행복학교를 시작해서 담임 목사님 목회하시고 원로 목사님이나 은퇴 목사님은 행복학교를 운영하는 것도 어, 좋을 줄 압니다. 어, 여러분 오늘 영상을 잘 보시고 특히 이 교회는 계단이 많고 삼 층에 있는 건물입니다. 삼 층이라도 어른들이 이렇게 다 올라오셨습니다. 여러분 상가 건물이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이 층이라고 삼 층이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 모이면 됩니다. 또 남자 목사 혼자서 어떻게 이 교회 목사님 연세가 드셔도 혼자서 잘 진행하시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셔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